자, 오늘은 서양 문학의 심장부로 곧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호메로스의 거대한 두 서사시, 전쟁과 귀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모든 것의 시작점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아니, 3000년도 더 된 전쟁 이야기가 어떻게 아직도 우리를 이렇게 사로잡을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을 찾아서 모든 서양 문학이 시작된 바로 그곳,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의 세계로 한번 뛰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요, 그냥 오래된 신화가 아니에요. 한 영웅의 모든 걸 불태우는 분노, 그리고 또 다른 영웅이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벌이는 그 처절한 사투. 정말 시대를 관통하는 인간 드라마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먼저 일리아스부터 시작해볼까요? 이 작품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10년짜리 트로이 전쟁 전체를 다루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딱 한 사람의 그 무서운 감정이 어떻게 전쟁 전체를 뒤흔들어 놓는지, 거기에 현미경을 들이대는 아주 강렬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재밌는 게 이 해설에서도 딱 짚어주잖아요. 일리아스의 진짜 주인공은 트로이 전쟁이 아니라 영웅 아킬레우스의 분노 그 자체라는 거죠. 와, 시인이 정말 간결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주제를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킬레우스라는 단 한 사람의 자존심 문제가 마치 물에 돌을 던진 것처럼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는 겁니다. 전장에 수많은 병사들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나중에는 보다 못한 올림포스의 신들까지 전부 이 싸움에 뛰어들게 되죠.
시에 담긴 표현들 좀 보세요. 정말 생생하지 않나요? 영웅이든 도시든 가리지 않고 모든 걸 집어삼키는 전쟁의 그 끔찍한 공포와 파괴력이 그냥 글자 너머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이 표를 보면 두 영웅이 얼마나 다른지 한눈에 보이죠? 한 명은 분노와 명예를 위해 싸우는 불꽃 같은 전사. 다른 한 명은 지혜와 희망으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는 방랑자. 완전히 정반대의 인물입니다.
네, 그렇게 분노의 전사 아킬레우스의 시대가 저물고 나면 이제 지혜로운 방랑자 오디세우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트로이 전쟁이 남긴 잿더미 위에서 과연 어떤 새로운 서사가 시작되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오디세우스는 전쟁에선 살아남았어요. 하지만 그의 진짜 시련은 바로 집으로 돌아가는 그 10년의 세월이었습니다. 이건 그냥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죠. 온갖 괴물과 마법, 심지어 변덕스러운 신들의 방해까지 그야말로 인내와 지혜의 끝판왕 테스트였던 셈입니다.
이 대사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
여신이 영원한 삶을 주겠다고 유혹하는데도 오디세우스는 저는 그냥 집에 가서 죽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거든요. 아, 집이라는 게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가슴 깊이 와닿는 대목입니다.
그의 여정은 정말 첩첩산중이었어요. 외눈박이 거인 동굴에 갇혔을 땐 기지를 발휘해서 괴물의 눈을 멀게 만들고 탈출했고요. 또 사람을 홀리는 세이렌의 노래를 들을 땐 아예 자신을 돛대에 꽁꽁 묶어서 버텨냈죠. 매번 힘이 아니라 머리로, 지혜로 위기를 헤쳐나갑니다.
자, 그럼 이런 대단한 이야기들이 대체 어떻게 쓰였길래 수천 년이 지나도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걸까요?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
바로 이겁니다. 시의 불꽃. 원문이 가진 그 뜨거운 에너지와 살아있는 리듬감. 이게 바로 호메로스 천재성의 핵심인데 안타깝게도 번역하면서 가장 먼저 사라져버리는 것이기도 하죠.
호메로스의 아주 유명한 기법 중 하나가 이 복합 형용어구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캐릭터마다 붙는 일종의 별명이나 주제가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제우스가 나올 땐 항상 구름을 모으는 제우스. 새벽이 올 땐 장밋빛 손가락의 새벽처럼요. 이게 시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긴 이야기를 전부 외워서 노래해야 했던 옛날 시인들에게는 내용을 기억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치였어요. 요즘 영화에서 특정 인물이 나올 때마다 같은 배경음악이 쫙 깔리는 것과 똑같은 효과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시를 낭송할 때 그 소리와 리듬 자체가 내용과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이 부딪히는 장면에서는 시의 리듬도 격렬해지고 파도가 치는 장면에서는 언어가 파도처럼 넘실거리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는 21세기에도 이 오래된 이야기를 계속 읽고 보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공감에 있었습니다. 호메로스는 인간이 느끼는 모든 감정, 뭐 분노, 사랑, 슬픔, 기쁨, 이 모든 걸 너무나 깊이 이해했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마음으로 노래했기 때문에 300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도 우리 가슴에 똑같은 울림을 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분노가 한 사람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영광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는 무엇인지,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그 간절한 마음. 이건 그냥 고대 그리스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운명에 맞서는 인간의 투쟁. 이건 바로 지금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요.
결국 이 이야기들은 거대한 거울과도 같아요. 트로이의 전장에서든 험난한 바닷길에서든 그 안에는 인간의 가장 위대한 모습과 가장 비참한 모습이 모두 담겨 있죠.
영광을 향한 투쟁이나 집에 대한 그리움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 마음속에 똑같이 살아 숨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생의 진짜 큰 시련은 모든 걸 쏟아붓는 치열한 전쟁터에 있을까요? 아니면 모든 걸 이겨내고 돌아가야 하는 그 멀고 긴 여정에 있을까요? 호메로스는 우리에게 정답을 알려주진 않습니다. 대신 우리 각자의 삶에서 영웅의 여정이란 무엇일지 조용히 돌아보게 만들죠.